안녕하세요. 지식저장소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QS 세계 경영학과 순위의 한국 대학 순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계 유수의 대학 평가기관인 큐에스가 공개한 이천이십오 QS 전세계 경영학과 순위에 대해 알아봅니다. 전세계 오백 위권 내에 든 한국 대학들을 간추려 소개하며 대한민국에서는 연세대학교의 경영학과가 삼십사 위를 차지하면서 가장 앞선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. 공동 십삼 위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특별시 동대문구에 위치한 한국외국어대학교의 경영학과는 기업체 평판 부문에서 오십칠 점 삼 점, 학술적 평판 부문에서 오십이 점 일 점의 점수를 얻으면서 이천이십오 QS 세계 경영학과 순위 사백오십일 위에서 오백 위 사이에 오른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. 한국외국어대학교와 함께 공동 십삼 위를 차지한 또 다른 대학은 아주대학교의 경영학과였습니다. 아주대학교 경영학과의 기업체 평판은 사십팔 점 사 점, 학술적 평판은 오십칠 점 삼 점으로 이천이십오 QS 세계 경영학과 순위 사백오십일 위에서 오백 위 사이를 차지하면서 공동 십삼 위로 나타났습니다. 이어서 공동 십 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특별시 광진구에 위치한 세종대학교의 경영학과는 기업체 평판 부문에서 오십 점 구 점, 학술적 평판 부문에서 오십오 점 사 점의 점수를 얻으면서 이천이십오 QS 세계 경영학과 순위 삼백오십일 위에서 사백 위 사이에 위치해 있는 것으로 평가되었습니다. 공동 십 위 두 번째 대학은 서울특별시 서대문구에 위치한 이화여자대학교의 경영학과입니다. 여자대학 가운데서는 유일하게 순위권에 오른 이화여대의 경영학과는 기업체 평판 부문에서 오십오 점 이 점, 학술적 평판 부문에서 오십칠 점 구 점의 평판 점수를 받으면서 이천이십오 QS 세계 경영학과 순위 삼백오십일 위에서 사백 위 사이에 위치해 있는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. 공동 십 위 세 번째 대학은 서울특별시 동작구에 위치한 중앙대학교의 경영학과였습니다. 중앙대 경영학과는 기업체 평판 부문에서 오십칠 점, 학술적 평판 부문에서 오십오 점, 오십사 점 사 점의 점수를 받으면서 이천이십오 QS 세계 경영학과 순위 삼백오십일 위에서 사백 위 사이에 랭킹되었습니다. 이어서 구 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 위는 포항공과대학교의 경영학과입니다. 포항공대는 이공계 전문대학입니다만 경영학과 순위에 포함된 것은 경영학을 전공하고 가르치는, 연구하는 교수들이 있기 때문으로 평가됩니다. 기업체 평판 부문에서는 육십육 점 칠 점, 학술적 평판 부문에서는 오십팔 점 삼 점의 점수를 받으면서 세계 경영학과 순위 이백오십일 위에서 삼백 위 사이에 올랐습니다.
이어서 팔 위는 서강대학교의 경영학과입니다. 서강대 경영학과는 기업체 평판 부문에서 육십 점 팔 점, 학술적 평판 부문에서 육십사 점의 점수를 받으면서 이천이십오 QS 세계 경영학과 순위 이백일 위에서 이백오십 위 사이에 올랐습니다. 칠 위는 서울특별시 동대문구에 위치한 경희대학교의 경영학과입니다. 경희대 경영학과는 기업체 평판 부문에서 오십팔 점, 학술적 평판 부문에서 육십오 점 사 점의 점수를 받으면서 이천이십오 QS 세계 경영학과 순위 백오십일 위에서 이백 위 사이에 랭킹되면서 대한민국의 경영학과 가운데서는 칠 위를 기록하였습니다. 이어서 종합점수가 나오는 대한민국 여섯 개 경영학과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육 위는 한양대학교의 경영학과입니다. 한양대 경영학과는 기업체 평판 부문에서 육십팔 점, 학술적 평판 부문에서 육십팔 점 삼 점의 점수를 받으면서 종합점수는 이와 다른 요소들이 혼합되면서 칠십일 점 삼 점의 점수를 받았습니다. 이는 이천이십오 QS 세계 경영학과 순위 백십칠 위에 해당하는 것입니다. 이어서 오 위는 서울특별시 종로구의 인문사회 캠퍼스와 대학본부를 두고 있는 성균관대학교의 경영학과였습니다. 성대 경영학과는 기업체 평판 부문에서 육십칠 점 일 점, 학술적 평판 부문에서 칠십 점 오 점의 점수를 받았으며 종합점수는 칠십일 점 육 점으로 이천이십오 QS 세계 경영학과 순위 백십오 위에 올랐습니다. 계속해서 사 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 위는 대전광역시에 위치한 한국과학기술원의 경영학과였습니다. 카이스트의 경영학과는 서울특별시 성북구의 홍릉 캠퍼스에서도 수업을 들을 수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기업체 평판 부문 칠십이 점 구 점, 학술적 평판 부문 칠십육 점 오 점, 종합점수 칠십오 점 삼 점으로 세계 경영학과 순위 육십삼 위에 올랐습니다. 이어서 삼 위는 고려대학교의 경영학과입니다. 고려대 경영학과는 기업체 평판 부문에서 칠십삼 점 팔 점, 학술적 평판 부문에서는 팔십 점을 돌파하며 팔십일 점 구 점의 점수를 얻었습니다. 종합점수 칠십팔 점 구 점으로 QS 세계 경영학과 순위 올해는 사십이 위에 올랐습니다. 이어서 세계 경영학과 순위 이 위에 오른 대학이 바로 서울대학교의 경영학과였습니다. 서울대 경영학과는 기업체 평판 부문에서 칠십육 점 사 점, 학술적 평판 부문에서 팔십일 점의 점수를 받으며 종합점수 칠십구 점으로 이천이십오 QS 세계 경영학과 순위 사십 위에 올랐습니다. 서울대학교를 이 위로 밀어내고 세계 경영학과 순위 대한민국 대학 순위 일 위에 오른 대학은 어디였을까요?
대망의 일 위는 바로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신촌에 위치한 연세대학교의 경영학과였습니다. 연세대 경영학과는 기업체 평판 부문에서 칠십이 점 일 점, 학술적 평판 부문에서는 팔십일 점 구 점의 점수를 받으면서 종합점수 칠십구 점 사 점으로 이천이십오 QS 세계 경영학과 순위 삼십사 위에 오르면서 대한민국 일 위의 경영학과로 큐에스가 평가하였습니다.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큐에스가 선정한 세계 십 위권 내 경영학과는 어디가 있었을까요? 일 위는 미국 하버드 대학교로 구십육 점 이 점의 점수를 받았습니다. 이 위는 미국 매사추세츠 공과대학교 약칭 엠아이티의 경영학과로 구십이 점 사 점의 점수를 받았습니다. 삼 위 미국 스탠포드 대학교의 경영학과는 구십이 점 이 점의 점수를 받았으며 사 위는 프랑스의 인세아드라고 하는 엠비에이 단설 경영대학원이 구십일 점 육 점의 점수를 받으면서 사 위에 올랐습니다. 공동 오 위는 영국의 옥스브리지라고 불리는 옥스포드 대학교와 케임브리지 대학교가 각각 구십 점 오 점의 점수로 차지하였으며 칠 위는 영국 런던의 비즈니스 스쿨이었습니다. 아시아에서 일 위를 차지한 대학은 싱가포르 국립대학으로 팔십구 점 칠 점의 점수를 받았으며 구 위는 와튼스쿨로 유명한 미국 펜실베이니아 대학교 팔십구 점 오 점, 십 위는 이탈리아의 토리노에 위치해 있는 보코니 대학교 팔십구 점 일 점의 점수를 받으면서 이들 대학이 세계 십 위권 내에 들어가는 경영학과였습니다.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세계 경영학과 순위의 한국대학 순위와 세계 십 위권 경영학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지금까지 지식저장소였습니다.